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코타키나발루에 있고 오늘 이제 브루나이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브루나이로 넘어가는 방법이 3개 있어요. 3개. 하나는 버스, 하나는 비행기, 마지막 하나는 페리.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페리를 타고 넘어가 볼 건데 페리로 이동하려면 여기 코타키나발루에서 메논복이라는 곳까지 가야 되고 또 거기 메논복에서 이제 페리 타고 라부안까지 가야 됩니다. 그리고 라부안에서 또 페리를 타고 이제 브루나이로 넘어가는 건데 어제 가서 물어봤더니 이렇게 적어줬어요. 이렇게 가야 된다고. 이제 오늘 아침에 출발합니다. Can I buy a Menumbok bus ticket? Yeah. 7:45 Menumbok. Thank you. 버스가 크네. 아싸, 혼자 왔는다. 여기에서 2시간 반 정도 버스 타고 갑니다. 자, 이제 항구를 찾아야 되는데, 엥? 여기가 항구인가? 항구에 바로 내려준 건가? 표를 어디서 끊나? Thank you. 5링깃밖에 안 하네. Hello, is it heading to Labuan?
You immigration.
Immigration? 아, 오케이. 아, 뭐 immigration을 해야 되나 보네. Thank you, sir. 라부안은 말레이시아 섬인데도 immigration을 하네. 오, 생각보다 배가 커. 스피드보트 같은 페리일 줄 알았는데 배가 진짜 커. 이거 배값이 한 1,500원밖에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좋냐 여기? 아, 저건 라부안에서 들어오는 배인가 보다. 저 배도 크다. 배가 다 크네 여기는. 오, 넓다 넓어 자리도. 저기서 컵라면 좀 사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Can I get some hot cup? Yeah. 밖에 나가서 먹어야지. 저기 무슨 TV도 틀어주네 앞에. 왜 이렇게 좋아 여기? 아, 여기 위에는 못 올라가나 보네. 막아놨네. 이분들 옆에서 먹어야겠다. 역시 배에서는 컵라면이다. 와, 맛있다. 출발한다 출발한다. 여기 메논복에서 라부안까지 얼마 안 걸린다고 들었거든요. 30분 조금 더 걸릴라나? 근데 배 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 낭만 있다. 물론 브루나이로 바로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과정이 낭만 있어. 이제 여기가 라부안 섬인 것 같습니다. 다 도착한 것 같네. 아, 여기로 내리는 게 아니구나. 반대쪽인가 보네. 아, 여기구나. 가자. 여기서 브루나이는 또 어디로 가야 되냐. 아니, 말레이시아는 웬만한 해안가에는 다 수상가옥들이 있는 것 같아. 여기가 immigration이라고 써있는데 안에 사람도 없고 그냥 나가면 되나 보네. 일단 사람들 따라가 보자. 여기 터미널에서 티켓 끊으면 되겠다. 말레이시아에서 이렇게 대놓고 밖에 맥주를 파는 건 처음 보네. 이게 브루나이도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안에 술을 안 판대요. 근데 관광객들은 술 2병인가? 가지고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3 p.m. 오케이. 62.
어? 이거 맛있겠다. 미고랭 seafood. 네, 여기로 결정. 여기 사람도 많네. 맛집인가봐. 나왔다. 괜찮은데? 맛있겠는데? 오렌지 주스도 하나 시켰습니다. 얘는 뭐냐, 오징어. 해산물 때문에 좀 짭조름해가지고 맛있네. 말레이시아에서 먹는 마지막 식사. 말레이시아 돈 다 털어야겠다. 술 두 병을 사갈 수 있으니까 와인을 사갈까? 아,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한 병밖에 못 사겠다. 돌려서 가는 걸로 사야 돼. 이걸로 사야겠다.
Ada dia campur. Brunei can two bottle.
브루나이 can two bottle.
Two bottle.
오케이.
Liquor.
와인 하나 샀다. 혹시 뭐 말레이시아나 다른 데서 브루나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브루나이 넘어갈 때 술 두 병 사가지고 갈 수 있거든요. 두 병? 아무튼 참고하십시오. 두 병. Thank you. 브루나이 가봅시다. 배가 어딨나? 엥? 저거야? 저렇게 작아? 아니, 여기 올 때 탔던 국내선보다 나라 넘나드는 배가 훨씬 작네. 그냥 페리네 저거는. 이렇게 돼 있구나. 그냥 평범한 페리 내부입니다. 근데 여기서 배 타고 브루나이 넘어가는 사람은 별로 없나 봐요. 사람이 없네 거의. 브루나이 입국하기 전에 이걸 써야 됩니다. 누워서 가야겠다. 좀 자야지. Thank you. Immigration 하나 보다 여기. 브루나이 입국 끝. Immigration 뭐 별탈 없이 잘 끝났습니다. 이제 어디 쪽으로 가야 되나 근데 아, 지금 핸드폰 유심도 없고 브루나이 돈도 없어가지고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Excuse me. Is there any ATM or USIM store? No? 아, okay. 5 kilo? 아, 오케이. 아이씨, 망했다. 어디 방향으로 길을 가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구글맵 오프라인 지도라도 받아왔어야 되는데 내 실수다. 일단 걸어보겠습니다. 보면 다 정유소들이에요. 브루나이가 석유 강국이라 그런지 여기 브루나이 인구가 40만 명 정도 되는데 차는 한 120만 대 정도가 있다고 해요. 그만큼 이제 브루나이 사람들이 평균 가정에 1가정 3대? 이 정도 차를 갖고 있어가지고 걸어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인도가 잘 안 돼 있어요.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아까 말 들어보니까 5km 정도는 가야 시내에 나올 것 같던데 지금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 차들이 이쪽으로 많이 가길래 이쪽으로 걷고 있거든요. 여기로 가는 거 맞나봐. 반다르 세리브가완 수도. 오케이. 저 차로가 나왔는데 차들이 저기로 많이 가는 거 보니까 저쪽, 얘는 또 일로 가네.
일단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I go to Bandar Seri Begawan.
Bus terminal.
I don't have money, so I just walk.
Don't have money.
Yeah.
You want money to go?
Yeah. Oh, yes. But <laughs> 아니, 돈 주게? 아니, 돈 안 줘도 되는데? Can I borrow?
Yeah.
Can I borrow your number?
Okay. I'm from Indonesia.
Indonesia?
Ah, not here. I'm Siemens. I'm work to ship. I'm Siemens.
You work in here?
Yeah.
Ah, okay. Right.
You want not? Eh?
Oh, yeah.
Sana?
Thank you, thank you. 와, 이걸 태워주신다고? 어이구. It's yours, right? Oh, I bring it.
No, no.
밥값 해야지, 밥값 해야지, 이런 걸로. I'll hold it. I'll hold it.
This is terminal bus in here.
Bus there.
Ah.
Thank you, sir. 와, 미쳤다. 이런 호의를 베푼다고? 브루나이 첫인상이 너무 좋다. 와, 돈 돌려드려야 되는데. Hello, is there ATM there?
Ah, sebelah.
아, 오케이. Thank you.
Oke, welcome.
진짜 다 친절하시다. 오, ATM이다. 찾았다. 아니, 이걸 그냥 100짜리로 주네. 좀 나눠서 줄 줄 알았더니. 물 사면서 바꿔야겠다. 물 어딨냐? 아씨, 아까 그분 가셨으면 안 되는데. 아까 슈퍼로 들어가셨었는데 가셨을라나? 가셨나 보다. 오토바이가 없다. 씨. 아, 번호 받아서 돈 돌려드리려고 했는데 번호도 안 받으셔가지고 돈을 돌려드릴 방법이 없네. 감사합니다, 진짜. Excuse me again. Where can I take a bus to Bandar Seri Begawan? This area?
Yeah, yeah, start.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Yeah, bus number 39, huh?
10 9?
39.
39.
Yeah, bus number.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저기서 기다리면 된다네. 여기서 기다려야지 뭐. 버스. I'm go to Bandar Seri Begawan. Can I take the car? Here? $20? 아, it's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역시 세상엔 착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다. 난 태워주는 줄 알고. 씨. Yeah, Bandar Seri Begawan.
You can.
Can I take car?
Yeah. You got the apps already?
App?
The that app.
That app?
Never mind, you just go in front. I tell you how to get. Easy for you. Let's check the price huh? From here, we check the price. This one you can save a bit from the taxi. You can save
Can I pay now?
later.
I just take the bus.
Oh, you want to take the bus?
Yeah.
But your bus is going, no?
I don't know.
The bus is last is maybe around 5, maybe already because only yeah, because they want to go last 6 ba from the town.
Last bus is 5? Oh, really?
See, finish one more.
6 o'clock. 6 o'clock.
No time no more.
Last time, last 7, now 6, finish.
Now 6.
Only one bus. Last time 2 bus, 38 and 39. Now only one.
Because they people don't use bus, right?
Yeah, people.
They have a car, many cars, right?
Yeah, but a lot of them, all the children use, all the teenagers use this that a lot.
Dart.
Yeah, they go mall, go to cinema, go everywhere.
They don't use bus.
5, 6 of them.
5, 6 of them use dart.
<laughs> Yeah, yeah, yeah.
아, 그게 싸니까 더. 아, 오케이.
Chip in, chip in.
아, chip in, chip in.
<laughs>
Yeah. I heard Brunei people have some 2 or 3 car.
Yeah, true.
Really?
Because car is a necessity.
Oh, yeah.
You because no lot of public transport. If like Korea, Malaysia, they got railway, train, MRT, buses everywhere, many transportation.
Yeah, okay, yeah. Many, many transportation. Yeah.
Here only that a taxi, just a few, the buses only.
Just car. Yeah.
But bus is 1 hour to 2 hour.
Okay. <laughs> Traditional food in Brunei.
Got ambuyat we call it.
Ambuyat.
You know?
Ah,
Yeah, like as like glue, like a glue.
like rolling and then eat.
Yeah, loleng. Hey, you eat already?
Yeah, I saw YouTube.
Oh, wow. The best is the gravy.
<laughs>
Wow.
Oh, you like it?
That one. Yes.
Oh, durian?
Make the durian like the stock the durian and then for you don't want.
아,
Oh, very nice. If you want to try Batu Bersurat. Batu Bersurat.
Batu Busuran?
Aminah Arif.
Amin Arit Batu Busuran.
Ah, $20. Yes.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So when you finish your data, you can check while you go and walk there. Walk. Eat, find very cheap, $1.
Okay.
$1 only.
Okay.
Night market.
가동 night market.
Yeah, very cheap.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횡단보도 지나가면 차들이 기다려줘요. 사람 지나갈 때까지 다 기다려줘. 아저씨가 여기 2층에 가면 유심 살 수 있는 곳이 있다 했거든요. 2층 가야겠다. 혹시 이쪽에서 유심 사실 분들은 여기가 지금 가동몰 3층이거든요. 여기에서 호텔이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호텔 여기로 들어가면 저기 프로그레시프라고 써져 있는 곳, 저기에서 유심 사면 됩니다. 이제 숙소 가야겠다. 숙소 체크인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라 내일 옮겨야겠어. 어쨌든 이렇게 브루나이에 입국을 했고요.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브루나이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 오, 달 이쁘다.